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인가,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역대하 이십팔 장 전체는 어, 아하스라고 하는 왕, 어, 남유다의 열두 번째 왕이 되겠습니다. 남유다의 열두 번째 왕 아하스에 대한 기록이죠. 어제 새벽에 우리 아하스의 모습을 우리 간단하게 살폈는데, 우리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다시 보시면 이 아하스가 어떤 일들을 했는지 아주 잘 요약해주고 있죠. 바알들의 우상을 만들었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자녀들을 불살르고, 또 사 절에 푸른 나무 아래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한마디로 이 아하스는 나라 전체를 온통 우상의 소굴로 만들어 버린 왕. 참, 좀 끔찍한 그런 일들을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듯이 이 아하스와 남유다를 하나님께서 이제 징계하시는데, 주변의 열강들을 통해서 징계하시죠. 그래서 기억하실 텐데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연합군이 쳐들어옵니다. 어, 전부 다 북쪽에 있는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는 지금의 여러분 시리아, 다메섹, 다마스커스죠. 지금의 이제 다마스커스를 수도로 하는 시리아입니다. 이 아람과 그다음에 북이스라엘은 국경을 접하고 있어서 같은 이웃 나라이고, 남유다 입장에서는 위쪽에 있는 나라들입니다. 위쪽에서 이제 쳐들어오게 됩니다. 사실 이때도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에게 등불을 계속 주셨죠. 다윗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윗을 생각하셔서 이 남유다를 지켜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 기록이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 이사야 칠 장에 나옵니다. 한번 이사야 칠 장을 한번 보실까요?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아하스를 만나, 이 아하스가 바로 열두 번째 남유다 왕이죠. 아하스를 만나 이르기를, 이들은 이들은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 연합군을 말하겠죠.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구루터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다 타고 그냥 뻘뻘뻘 연기만 나는 그런 숫덩이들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그리고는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의지해라, 하나님이 지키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이 아하스가 불행하게도 이사야의 이 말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우리 온 백성이랑 같이 이제 뭐 금식이라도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뭐 돌이키면 좋은데 이 사람이 한번 완악해지면 그 마음 쉽게 바뀌질 않습니다. 왜 우리도 어떤 일로 마음이 완악해지면 어때요? 그거 돌이키려면 굉장히 많이 노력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왜 이렇게 완악하지? 내가 왜 이렇게 마음이 아, 이렇게 딱딱하지? 그걸 생각하고 또 돌이키고 반복해야 겨우 이렇게 돌이키잖아요. 이미 아하스 왕은 이제 바알 신을 잔뜩 만들어 놓고 온 나라를 우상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마음이 쉽게 돌이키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회 주시고 하나님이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 의지하게 이렇게 전쟁이라고 하는 강력한 방법을 통해서 이 정신을 차리게 해주셨지만 이 아하스는 쉽게 그 마음을 돌이키지 못하죠. 결국 이 아하스 왕은 이사야 선지자를 의지하지 않죠. 누구를 의지하냐면 이 그 당시에 이제 아람보다 더 위쪽에 있는 신흥 제국이 있습니다. 그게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인데요. 이 앗수르가 막 이 초대형 강국을 이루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앗수르는 지금의 여러분 이라크 땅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그 사이에 그 땅들을 기반으로 해서 아주 강력하게 아마 이집트까지 먹게 되는 그런 초대형 강국을 이루는, 지금이야 이제 아직은 뭐 신흥 강국 정도입니다. 결국은 이, 이 북쪽에서 쳐들어오자 더 위에 있는 북쪽의 나라 앗수르에게 조공을 보내고 어, 이 소위 말해서 전쟁에 참전해 달라, 그래서 이 어, 도와달라 이렇게 하죠. 어, 앗수르가 실제로 도와주긴 하지만 우리 어제 새벽에 보신 것처럼 어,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에게 포로로 어, 잡혀가게 됩니다.
어, 근데 그때 이제 오뎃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어, 아주 호되게 이 북이스라엘 침공했던 이 북이스라엘 형제잖아요. 이 뭐하냐 니네 지금 형제를 이렇게 어, 할 수 없다. 그래 하나님이 오뎃 선지자를 통해서 다 포로들 돌려보내라. 그렇게 해서 다시 남유다를 하나님이 직접 어, 도와주시죠. 그러니까 앗수르에게 도와달라고 사실은 했지만 실제적으로 도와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죠. 그러면 그때라도 좀 이렇게 사람이라는 게 좀 깨달아지잖아요. 아, 이게 지금 내가 앗수르 의지할 일이 아니구나. 아, 이거 하나님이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 우리 포로민들을 돌려보냈구나. 이렇게 사람이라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뭐 이 아하스는 이미 너무 너무 많이 갔어요. 마음이 너무 많이 무너지고 딱딱해지고 어, 그렇게 됐습니다. 이 완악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오늘 이제 본문인데요. 하나님이 또 한 번 전쟁을 일으키시는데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시면 에돔, 십팔 절에 블레셋, 이렇게 두 족속을 또 보내죠. 요 족속은 어디에 위치되어 있습니까? 남서쪽에 위치한 남유다를 중심으로 아까는 위쪽에 나라들이 쳐들어왔다면 이번에는 남쪽과 서쪽의 나라들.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맨 밑에 노란 부분이 에돔 족속이잖아요. 그리고 왼쪽에 빨간 부분이 블레셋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끼어 있는 게 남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변 왕국들, 처음에는 위에 북이스라엘과 저 위에 초록색입니까? 이 아람, 이렇게 연합군이 쳐들어왔죠. 그러니까 동쪽에 암몬과 모압 자손, 이 롯의 후손들이 살고요. 그리고 에돔, 에서의 후손들이죠. 전부 다 이, 이 주변의 열강들 속에 남유다가 있어요. 참 지정학적으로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이게 도무지 살 수 없는 그 주변에 온통 다 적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는 그런 땅인데 말을 듣지 않으니까 이번엔 남쪽과 서쪽 블레셋과 에돔 족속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아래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게 만들죠. 밑에 이제 남방의 성읍들이 다 엉망이 됩니다. 뭐 브엘세바로부터 해서 다 엉망이 만들어지죠. 이 전쟁이 일어난 이유도 십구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십구 절을 보시면 이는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낮추셨다, 이 말은 이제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겠죠. 하나님이 이렇게 꾹 한번 누르신 거죠. 너, 너 조심해라. 우리로 얘기하면 뭐 친구들 간에 멱살 한번 꾹 잡아주신 거죠. 너 까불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뭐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또 한 번의 경고를 전쟁을 통해서 하십니다. 자, 이번엔 아하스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한번 경험이 있죠. 북쪽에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앗수르 제국 의지했을 때 실제적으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역사적으로 또 경험적으로 체험을 했습니다. 그럼 아하스는 이번에 어떻게 하느냐? 우리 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십육 절. 그때에, 그때는 이제 남쪽에 이, 이 에돔 족속과 그다음 서쪽에 블레셋 족속이 쳐들어왔을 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니, 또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왜 이렇게 앗수르 의지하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앗수르가 그 당시에 신흥 강국입니다. 뭐 우리로 얘기하면 뭐 지금은 신흥 강국이라고 하긴 그렇죠. 뭐 이미 중국은 엄청난 이제 지 투인가요? 미국을 뭐 맞먹을 수 있는 이제 나라가 됐죠. 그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중국이 신흥 강국이었잖아요. 그래서 와, 무섭다, 막 전 세계가 다 경계했죠. 그래서 그러나 지금 한 이십 년 지난 지금 시점에서는 이 중국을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그런 강국이 됐는데, 그런 강국이 지금 우리나라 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 위에 또 러시아가 있고, 우리 옆에는 일본이 있고, 우리나라도 지정학적으로 이스라엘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조금이라도 뭐 긴장을 놓으면 여러분 이게 어느 한쪽에 치우쳤다가는 어떻게 되는가? 우리 대한민국 이, 이 정, 저기 정치인들은 뭐 당연한 것이지만 어, 우리 신앙인들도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여러분 뭐 자꾸 이렇게 한쪽으로 우리가 뭐 어느 나라를 의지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만큼이라도 우리 하나님 의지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 살아야 되는데, 지금 아하스는 왕으로서 또다시 앗수르를 도와달라고 앗수르에게 사람들을 보내고 있죠. 근데 막상 이제 뚜껑을 열어보니까 앗수르가 내려오죠. 이십 절을 한번 볼까요? 디글랏 빌레셀이 앗수르 왕인데 그에게 이르렀, 이르렀으나, 그 다음 보세요. 돕지 않고 도리어 그를 공격. 그러니까 앗수르 제국이 어 이제 쭉 남하 정책을 피면서 잘 됐다. 어차피 내가 때려잡을 나라들인데 길을 열어주니까 그냥 무혈 입성하면서 온 김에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예, 그냥 나 잡수세요, 나 잡수소 하고 문을 확 열어준 꼴이 된 것이죠. 예전에 왜 일본이 어, 러시아나 또 중국을 먹겠다고 우리나라한테 길 열어달라고 어, 그런 적이 역사적으로 있었죠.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나가겠다, 길을 열어라. 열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예, 큰일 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지금 남유다는 그냥 무혈 입성하도록 이 아수르 군대가 내려올 수 있도록 무혈 입성하는 그런 길을 만들어줬죠. 결국 돕지 않고 이 남유다를 공격을 하는. 그래서 이 여러분 요 이 아하스 다음에 여러분 히스기야잖아요. 히스기야. 이 히스기야 때 여러분 이 아수르 제국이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가 막 아시죠? 여러분 엄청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금 성지순례 가면 히스기야 파놓은 그 히스기야 샘이 있어요. 이때 만들어진 것입니다. 아수르 제국이 이 예루살렘을 빙 둘러 포위하자 이 물길을 확보해야 되니까 이 그때 예루살렘 성 밑으로 수로를 만들어서 물을 공급받고 장기전을 치르게 되죠. 다음 시간에 더 그 부분을 살피기로 하고요. 여러분, 이런 아수르의 배반에도 불구하고 아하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제서라도 깨닫고, 야, 이거, 이거 자꾸 사람 의지하니까 이게 뒤통수, 삼통수, 사통수 계속 두들겨 맞는구나. 이쯤 되면 정신이 바짝 들어야 되는데 이 아하스가 기가 막힌 발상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인데 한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볼까요? 아하스 왕이 곤고해졌어요. 곤, 이 아수르가 돕질 않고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밑에서는 에돔이, 서쪽에서는 블레셋이 철기 문화를 가지고, 그리고 위에서는 아수르가 신흥 강대국이 완전히 짜부라지기 직전이죠. 이 곤고해졌을 때 어떤 선택을 합니까? 더욱 여호와께 범죄. 그리고는 이십삼 절 볼까요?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 자기를 친 다메섹 신, 다메섹 신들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북쪽의 신들입니다. 다메섹이라고 하는 건 시리아, 아람 족속. 그, 그 신들이 지금 그 북쪽 지역을 지금 어, 장악하고 있는 신들인데 그 신들에게 제사를 합니다. 이유가 뭡니까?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와서 우리를 치고 있으니까 나도 그 신들에게 제사해서 나를 돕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기가 막힌 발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대 세계는 이 신들의 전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민족과 민족의 전쟁이지만 그 뒤에는 신과 신, 그들이 섬기는 신과 신들의 전쟁이기 때문에 지금 이 아하스 왕이 섬기는, 조상대대로 섬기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 이 아수르나 아람이나 뭐 이쪽 어, 신들에게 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 완전히 어, 성경적 세계관이 아니라 어떤 세계관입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던 세계관이잖아요. 여러분, 시편이나 구약 성경에 보면 오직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다. 이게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관입니다. 유일신, 다른 신은 없다. 다른 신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 아하스는 왕으로서 다른 신을 인정하는 것이잖아요. 아람의 신들이 우리의 신을 이겼다. 그러니 나도 우리의 신을 아니라 아람의 신들을 섬겨야 되겠다. 기발하죠. 이 그 생각 자체가 아주 기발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일을 벌입니까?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싹 다 끄집어내서 다 때려 부숩니다. 이게 이제 아람의 신들에 대한 충성의 표시입니다. 왜 우리도 한번 어, 돌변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거 교회 신앙, 신앙생활 잘하던 사람이 한번 돌변하면 이거 다 때려 부십니다. 사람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이게 한번 한번 이렇게 생각이 확 돌면 뭐 자기가 뭐 섬겼던 뭐 예배당이고 뭐고 다 때려 부숩니다. 지금 아하스 보세요. 지금 성전에 있는 모든 기구들을 다 때려 부시고 그 다음에 성전문에 못질을 해버리죠. 아예 그냥 여호와 신앙은 아예 싹을 잘라버리겠다. 내가 다시는 다시는 여호와를 섬기지 않으리. 이유는 뭐예요? 나를 전쟁에서 지게 했다는 거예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생각을 못하고 그냥 결과만 가지고 내가 전쟁에 졌으니까 여호와는 에, 이제 끝. 그리고는 어, 저들의 신을 내가 섬긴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은 것입니다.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인가? 지금 아하, 아하스 왕의 생각은 이기는 신이 우리 신인 거예요. 내가 이기는 쪽의 신을 선택하겠다. 아람의 신들이 이기게 해주니까 그러면 나는 신을 아람의 신들로 바꾸겠다. 내가 섬기던 신은 이제 버리겠다. 이런 것이죠. 여러분, 아하스, 아하스 왕의 모습이 굉장히 경악스럽지만 사실은 아, 우리 안에도 사실은 이런 모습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나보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이 더 힘이 세는 세상이잖아요. 그 세상에 우리 성도들이 살았습니다. 뭐, 뭐 이렇게 새벽 예배 열심히 나오고 정말 막 기도 열심히 하고 뭐 지극정성으로 뭐 하는데 뭐 일이 잘 안 풀리죠. 그리고 뭐 세상 사람들보다 뭐 전혀 뭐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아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어, 이 사람들이 더 힘들고 어렵고 이럴 때가 있죠. 그때 우리도 아하스와 같은 유혹을 받게 되죠. 야, 하나님 섬기면 떡이 나오냐, 뭐, 뭐 돈이 돈이 나오냐, 뭐 명예가 나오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도대체 내가 지금 지금까지 우리 조상 대대로 하나님을 섬겼는데 지금 이게 뭐냐, 이런 유혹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왔다가 어, 뭐 사업이 더 안 되고 자식이 더 안 되고 뭐 건강이 더 안 좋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삶이 어, 안 좋아지면서 교회를 떠나는 음, 그런 경우 아마 주변에서 많이 보셨으리라. 그리고 예수 안 믿는 사람 가만 보니까 더 이렇게 잘 되고, 아 나도 그냥 예수 안 믿을래. 그리고는 신앙을 떠났는데 또 실제로 그게 어, 이렇게 타이밍이 잘 맞아서 그런지 몰라도 오히려 더 잘 되고, 어, 교회 안 다니기 시작하면서 뭐 이렇게 어, 더 사업도 잘 되고, 그러면 이게 모든 게 다 어떻습니까? 예, 아 이게 이게 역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런 아하스에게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 징조를 하나 주시죠. 어, 여러분 성탄절날 우리가 많이 이렇게 살펴보는 본문인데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여러분 유명한 말씀이죠. 이게 아하스 왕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참 이 개떡 같은 왕한테 주신 왕이자 말씀이잖아요. 참 이, 이런 어떻게 보면 은혜로운 말씀, 이 유명한 말씀이 이 개떡 같은 시절에 개떡 같은 왕에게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주셨는데, 아하스에게 너는 징조를 구하라 그랬더니, 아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 뭐 굉장히 겉으로는 신앙적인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안 믿는 거죠. 무슨 무슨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냐. 지금 내가 성전문 닫고 기구들 다 때려부시고 지금 그러고 지금 아람의 신들을 섬기려고 하고 있는데 무슨 여호와께 징조를 구하냐. 그때 징조를 구하지 않자 친히 징조를 그냥 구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그냥 완전히 그냥 반강제적으로 징조를 주시죠. 친히, 이 말이 굉장히 강조된 것이죠. 징조를 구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친히 주신다 하시면서 하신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름을 임마누엘. 여러분, 이 구절이 누구에 대한 말씀인지 우리는 뭐 너무 잘 알죠. 진정한 진정한 왕, 이 아하스 같은 개떡 같은 왕이 아니라 나라를 온통 우상 천지로 만드는 이 개떡 같은 왕, 그리고 나라가 이렇게 본인 때문에 위기에 빠졌는데 하나님을 더욱더 버리는 왕, 그리고 그런 왕이 아니라 진정한 왕, 그 왕이 이 땅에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징조. 그러니까 이사야 시대니까 굉장히 먼 시대잖아요. 이미 하나님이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죠. 여러분, 어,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하스는 전쟁이 날 때마다 누구를 의지했습니까? 예, 앗수르 제국, 신흥 강대국, 자신에게 힘을 줄 수 있고 또 승리를 줄 수 있다고 믿은 그 신흥 강대국인 앗수르 제국을 찾아가 엎드려 절하며 도움을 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탄도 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어, 태어날 아들, 그 예수가 진짜로 이 오셨을 때 사탄도 여전히 그 하나님의 아들에게 어떤 유혹으로 어, 자신에게 무릎을 꿇으라고 요구합니까? 우리 마가, 마태, 마태복음 사 장 팔 절 구 절 볼까요? 마귀가 예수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죠. 그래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스러움을 쭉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는 말, 내게 엎드려 만일 절하면, 경배하면 이거 다 너 줄게. 어, 아하스가 받았던 유혹이죠. 지금 열강들 앞에 지금 절하면 에, 내가 이 승리를 줄게. 아하스는 어, 홀라당 넘어가서 자빠졌지만 우리 진정한 왕 메시아, 처녀가 잉태하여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그 왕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하스와 달랐죠. 그 왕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참 엄청난 유혹 속에 우리는 무너지고 아하스 왕이 대표적으로 그랬는데, 우리 진정한 왕 참 메시아께서는 우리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고 인간이 받는 모든 유혹들을 아시고 물리쳐내시는, 말씀으로 물리쳐내시는 그 모습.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도 아하스처럼 여러 가지 환난과 전쟁과 어려움 앞에 놓여 있을 때 우리는 이기는 신이, 이기게 해주는 신이 우리 신, 이런 식의 사고에 젖어서는 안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유혹을 받을 때 오늘 진정한 왕 예수님처럼 우리 살뜰하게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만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에 새기고 이 땅 가운데, 이 전쟁 가운데, 유혹 가운데 승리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